여러분, 이십오 년 한 해 어떻게 잘 시작하셨나요? 네, 어, 일월 오일 첫 번째 첫 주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어, 저는 어, 연말과 연초 어, 정신없이 어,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어, 새롭게 시작되는 맡겨주신 사역들을 또 인수인계 받고 또 그것들을 적응하느라 또 정신이 없었고, 또 저 개인적으로 또 일들이 있어서 어, 그것들을 또 처리하고 또 특별히 또 결혼을 준비하느라 예, 또 정신이 없었습니다. 자, 결혼을 준비하면서 아, 그 결혼을 앞서가신 우리 선배님들, 아, 결혼을 이미 하신 우리 성도님들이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 신경 쓸 것들도 너무 많고, 아, 이게 참 쉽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정신없이 연말이 지나가고 또 이제 연초가 시작되는 가운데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 바쁜 와중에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이 부르심과 또 하나님의 사명, 또 주신 그 비전을 어, 잊고 살아갔구나라는 어, 그런 저의 모습들을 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바쁜 이 생활 가운데 어, 치여서 어느 순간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사명을 어, 그저 잊어버리는 저의 연약함을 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모습은 어, 저의 모습뿐만 아니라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도 동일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쁜 하루를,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비전을 다시 확고히 하고 결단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지상명령이라고 불리는 본문입니다. 지상명령, 곧 가장 큰 명령이자 가장 위대한 명령이라고 이야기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이 위대한 명령, 명령 또 이 가장 큰 명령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창조 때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이, 나, 이 세상을 창조하시되 아름답고 하나님이 기쁘신 뜻에 의하여 그에 따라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창조된 하나님의 세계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나라 가운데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피조물 중에 자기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피조물이 있습니다. 그 피조물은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져야 할 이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스려야 하는 사명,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충만하라 라고 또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충만하라, 다스리라 라는 이 명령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라 라는 명령으로 요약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인간에게, 아담에게, 하와에게 맡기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나라가 확장되기를 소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그 명령대로 순종하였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아야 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야 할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져야 할 이 세계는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는, 하나님 나라가 실패해버리는 그러한 참혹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리는 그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그 사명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이 사명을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망이 다스리는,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이 사탄의 나라를 죽음과 부활로서 무너뜨리시고 의와 생명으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러한 회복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을 함께 보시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이 세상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꿈이자 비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실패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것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비전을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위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지상 명령의 이 명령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큰 핵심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상 명령은 곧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이 비전을 우리가 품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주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방법을 가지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이 비전, 사명을 위임받는 대상이 누구냐면 바로 너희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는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곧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예배하러 나오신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지상명령에 하나님 나라 확장에 순종해야 하는 대상들이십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한 해간, 한 해 동안 우리는 이 지상명령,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에 우리는 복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교회에서 이 지상 명령에 대한 이 대상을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들의 명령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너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루는 교회가 이 지상 명령에 온전히 순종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이제 명령하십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렇게 본문만 보면 여러 이 명령어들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가라, 또 제자로 삼아라, 또 세례를 베풀라, 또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그러한 여러 명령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명령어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라는 이 명령이 지상 명령의 핵심 명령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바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야 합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여러 가서 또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이러한 것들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제자를 만들기 위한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야 하고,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례를 베풀어야 하고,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것은 제자로 삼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가야 할까요? 바로 모든 민족입니다. 즉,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사망에 사로잡혀 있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 우리가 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으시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 우리가 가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고 그들에게 가는 것이, 그들을 향해 전도하는 것이 이 제자를 삼는 또 지상명령에 순종하는 가장 첫 걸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루는 교회는 상반기와 하반기에 전도 또 잔치를 합니다. 셀행복 축제를 하고 또 가을 초청 잔치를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전도 잔치와 셀행복 축제 기간 동안 전도 대상자를 또 결단하고 또 그들을 향해 갑니다. 이 전도하는 것은 단순히 교회로의 초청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전도하는 것은 내가 이 영혼을 제자로 삼기 위해, 즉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순종하는 가장 첫 걸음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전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 영혼을 향한 책임과 그 영혼을 제자로 삼아야 한다라는 거룩한 부담감으로 우리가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교회로의 초청이 아니라 그 가서 복음을 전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로 하여금 바로 세례를 베풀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분은 바로 이루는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세례를 베풀기까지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례를 베푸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바로 신앙 고백, 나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입니다. 그래서 제자를 삼기 위해서 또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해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신앙 고백, 즉 복음을 점검하는 일입니다. 제자를 제자로 삼는 이 대상이 성경이 말하는 복음을 고백하고 있는가, 성경이 말하는 신앙 고백 위에 이 신앙을 세워가고 있는가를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러한 신앙 고백 위에 우리의 신앙 생활이 세워지게 되는데 기복신앙, 또 극단적인 율법주의와 같은 그러한 복음과 전혀 관련이 없는 이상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이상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내가 바른 복음 위에, 내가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서 있는가에 대한 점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기 위해서는 이러한 신앙 고백의 점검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우리 이루는 교회는 셀 모임을 진행합니다. 그 셀 모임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나의 신앙 고백, 나의 복음이 과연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복음인가, 나의 믿음은 성경이 말하는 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져 있는가를 셀 모임 가운데 확인하고 점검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 신앙 고백을 점검하는 것, 그뿐만 아니라 이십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또 제자로 삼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제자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또 하나님께서 순종하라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가르치고 또한 지키게 해야 합니다. 여기서 지키게 하다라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순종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가르치는 것, 배우는 것, 그것은 어찌 보면 참 단순하고 쉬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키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근데 많은 교회들이 가르치는 것에는 열심이지만 지키게 하는 것에는 열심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가르치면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르치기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머리만 커집니다. 바리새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순종하게 하는 것, 지키게 하는 것이 제자를 삼는 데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을 배우는 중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찔려, 찔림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앞에 멈춰서서 묵상합니다. 하나님, 제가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구입니까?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내를 사랑하라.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아내를 참 사랑하죠. 그럼 어떻게 사랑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laughs> 그럼 어떻게 사랑하면 되겠습니까? 기도하는 중에 또 묵상하는 중에 직장 일을 마치고 저녁을 차리는 아내의 모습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적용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제가 아내가 식탁에 밥을 차려주니 제가 반찬 정리와 설거지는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하는 것이죠. 이번 주 한 주는 제가 그렇게 이웃 사랑을 실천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삶으로 나아갑니다. 아내가 퇴근하고 밥을 차려줍니다. 그리고 밥을 다 먹고 적용한 말씀이 기억나서 그 말씀에 순종하여 반찬 그릇 하나하나를 정리합니다. 그리고 싱크대에 가서 설거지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삶으로 이루어지는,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지키게 하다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한 주간 지속적으로 순종하다 보면 나의 연약함과 죄성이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저, 어, 남편도 인간이기 때문이죠. 남편도 직장생활하고 집에 와서 쉬고 싶은데 이제 아내가 밥을 차려주고 이렇게 대접을 해주는 게 너무 편하죠. 너무 좋고. 근데 하, 설거지까지 해야 돼. 하, 열심히 일하고 하는데 반찬 그릇을 냉장고에 넣어야 돼. 이러한 갈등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저는 연약함과 죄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교만한 마음이 순종을 하려고 할 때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하루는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말씀을 지키기 위해 실패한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교만하고 제가 완악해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적용했던 아내를 사랑하는 것을 하지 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다시 돌이켜서 그 다음날 다시 순종하는 것이죠. 이렇게 제자를 삼는 것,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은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하게 하는 것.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게 하는 것. 그것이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가르쳐 지키게 하기 위해서 리더, 그러니까 이 제자를 삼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사람의 연약함, 죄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하지 못했을 때 어떻게 순종할 수, 할 수 있을지 조언하고 권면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이 제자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말씀의 적용 원리를 돌아보며 이러한 원리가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는 양육의 원리와 매우 비슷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밥을 먹지 못하는 엄마의 젖을 막댄 아이에게 숟가락을 들게 하는 것, 그게 참 쉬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숟가락을 들고 밥을 뜨고 입으로 넣는 것, 그 과정 과정을 부모인 부모인 자가 그 과정 과정 가운데 도와주고 격려하고 하면서 그 단계 단계를 밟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양육입니다. 그것처럼 한 영혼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옆에서 보살펴주고 도와주고 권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양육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자를 삼고 제자를 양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조금 정리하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소망과 비전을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위임하셨고 또 예수님은 우리에게 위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위임하시면서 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지상명령입니다. 지상명령은 바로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제자를 삼기 위해서는 우리는 가야 합니다. 또 제자로 삼기 위해서는 우리는 세례를 베풀어야 합니다. 또 제자를 삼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양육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의 장성의, 장성한 분량에 이른 신실한 제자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가장 먼저 찾아오는 감정은 두려움과 걱정입니다. 아, 내가 어떻게 제자를 삼을 수 있을까? 나도 아직 제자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온전한 제자를 삼을 수 있을까? 아, 그러한 걱정과 두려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장 이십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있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가 연약하고 능력이 없고 부족하지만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지상명령에 순종한다면 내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너희와 항상, 이 항상이라는 말은 모든 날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지상명령에 순종하는 모든 순간, 모든 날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십팔 절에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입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제가 비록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루어 가는데 부족하고 연약하고 가진 것 없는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이 지상명령에 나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 우리 같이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제자되어 제자 삼자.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자 되어 제자 삼자. 이 구호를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기고 매일매일 매, 매 순간순간 제자를 삼기 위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